그래서 해시태그 다시고 친구 소환하시고, 두 번째 참고하실 게 뭐냐면 이거를 끌고 공유하시면요, 막 그 영상 주소가 영어로 된 거 막 보기 싫은 글씨 있죠. 그게 막 본문에 끌고 온다고요. 본문 거를 지워도 영상을 갖고 옵니다. 그 지운 다음에 뭘 써야 돼요? 사진이나 영상에 대한 설명을 쓰시라니까요. 우리 글 쓰듯이 거기에 해시태그를 거시는 거예요. 이해되셨죠? 왜냐면은 그냥 완료하면 상관이 없는데 고객이 볼 때는요, 이렇게 보기가 싫어요. 막 이상한 영어 막 꼬부랑 글씨가 막 와 있으니까. 근데 그거 안 읽어보잖아요. 그러니까 보다가 설명을 다시라는 얘기입니다. 설명을. 사진이나 영상에 대한 설명을 공유했을 때는요. 이해되시죠? 그리고 맨 마지막에 항상 댓글에다가 골뱅이로 친구 소환한다. 유튜브에는 친구 소환 기능이 없어요. 그러니까 자꾸 유튜브에다 골뱅이 붙이지 마시고, 유튜브에는 해시태그 기능도 없으니까 샵 버튼 넣지 마시고, 단순히 영상만 올리는 거예요. 그냥 유튜브는. 유튜브에 있는 영상을 카스와 페이스북으로 끌어당기는 거죠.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. 아시겠죠?
예.
마무리 좀 해주시고.
질문이 있는데요.
네, 질문하세요.
친구 소환을
네.
꼭 해야 돼요?
아니니까. 엉뚱한 소리를 한다니까. 구속시킨다고? 뭘 구속까지 시키죠?
아니, 그 친구가요.
아니, 제가 친구 소환이라는 기능이 있는 걸 알려드린 거고, 내가 안 하면 안 해도 돼요.
그렇죠. 의미가 별로 없잖아요.
왜, 왜 없어요? 또 설명드려? 그게 아니라 내가 카스에 글을 올렸죠. 내 카, 내 카스가 유명해. 그러니까 친구를 안 불러도 와서 막 내 걸 봐. 그러면 친구 소환을 할 필요가 굳이 없는데, 현재 덜 유명하니 억지로 친구한테 알리는 기능이 뭐다? 친구 소환이다. 그러니까 이거는 선택이 안 해도 돼요.
그럼 친구가 한꺼번에 여러 명을 쫙 올릴 수 있으면 괜찮은데 하나씩 하나씩 다 찍어야 되잖아요.
음. 네. 그 카스에 지, 진전서 넣으셔요. 왜 한 번에 안 하게 힘들게 만드냐 이렇게.
그거를 그거를 아니 그 친구가 또 참 굉장히 불쾌할 수도 있고
아니라니까요.
그거 나 좋은 좋은 거 아닌 것 같아. 이 새끼가
비공개는 나만 보는 거라니까요.
이래저래 못 친구만 올려도 와서 다 보거든.
유튜브는. 어떤 복권이요? 어디서?
친구 소환 그러니까 나는 그게 의미가
네네. 네. 미등록. 비공개가 아니라 미등록. 비공개는 나만 보는 거예요. 미등록으로 하시고 링크를 걸어주면 되지. 네.
네. 시간이 훌쩍 갔죠?
네.
네. 그 저는 어 저는 이제 어떻게 활용을 했냐면, 우리 여러분들은 농산물 판매를 해야 되잖아요. 저는 강의, 강사님들의 강의를 촬영하고 유튜브에 업로드하고 블로그에 공유하고 카스에 공유하고 페, 페북에 공유하고, 그러니까 이렇게 다양한.